안녕하십니까. 숭실사이버대 부동산학과 박준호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번에서부터는 좀 체계적으로 제가 유튜브 방송을 좀 해드리도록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제가 어떻게 말하면 빈 시간에 그냥 어, 뭐 심심풀이라 그러면 좀 너무한 얘기지만은 그냥 간간히 그냥 짬을 내 가지고 두서없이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기존에 있는 강의를 이제 다 마놓고 그 다음에 오늘서부터는 여러분들 체계적인 그 내용으로 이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다만, 어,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고 가볍게 보시고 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아, 그 생각하시거나 또 분석하시는 데는 이제 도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냥 딱 이십 분 이내에서 이렇게 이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누가 뭐라 그러더라도 최근에 이 가장 큰 이슈는 아, 그, 저기, 김현미 장관께서, 어, 얘기 발표했던 제삼 기 신도시입니다. 이게 이제 공공주택특별법에서 옛날에 보금자리주택특별법이 바뀐 거죠. 이거에 의해서 공급이 되는 건데, 여러분들 아파트는 당연히 강남이죠. 강남인데, 그럼 저 땅은 맨날 강남인가요? 맨날 용인인가요? 맨날 화성인가요? 그건 아닙니다. 남양주로 갔다가 파주로도 갔다가 김포로도 갔다 시흥으로 갔다가 마구 돌아다니는 게 땅입니다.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 여러분들이 앞으로 십 년 동안을 갖다 분석하고 집중적으로 검토해야 될 건 왜 그러냐? 우선은 여러분들 종잣돈, 시드머니가 많지는 않으시죠. 조그만 종잣돈을 가지고 크게 불릴 수 있는 방법, 확률이 좋은 거는 분명히 강, 저 수도권 남부권이 좋은 건 압니다. 그런데 그러면 수도권 북부, 동부, 서부는 그러면 아닌가? 아닙니다. 분명히 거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재테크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데를 이제 알려드리면서, 어, 이제 첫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첫째, 수도권 삼 기 신도시. 결국은 택지 개발을 하고, 맨날 제가 그랬죠. 부르도자 소리, 망치질 소리, 그 다음에 삽질을 많이 하는 동네일수록 땅값이 올라가고 집값도 올라간다. 이거를 갖다 보셔야 돼요. 그러면 가장 많은 지금 얘기하는 공공주택이 어딜까요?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운 지역들이죠. 가장 가까운데 그 중에서 저평가됐다고 보통 얘기를 하시죠. 어디라고 보시겠습니까? 그 저평가됐다라고 보시는 것이 바로 지금 얘기하는 아, 그 강북권의 서부권을 갖다가 보셔야 돼요. 그런데 저, 결국은 여러분들 삼 기 신도시라 우리는 자, 왕숙지구, 그 다음에 창릉 신도시, 계양 신도시, 대장 신도시, 그 다음에 교산 신도시, 이 다섯 개만 그러면은 공공주택지구 나머지 아닙니다. 거기는 돈 많은 사람들 들어가라 그러세요. 우리는 어떻게 되냐? 조그만 걸 가지고 촌철살인을 해야 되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것이 어떻게 되냐면 중소규모의 공공주택 단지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이제, 아, 보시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우선은 전국, 문재인 정부에서 지정한 전국 공공주택지구는 사실은 그 전에 지정한 것도 있습니다. 요게 뭐냐면 대책위원회가 만들었는데 전국적으로 마흔여섯 곳입니다. 그런데 경기도가 서른다섯 군데요. 서울특별시의 행복주택이라든가 청년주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빼놨습니다. 그 다음에 충북에 두 군데, 대구 경북에 네 군데, 그 다음에 부산 울산에 네 군데, 광주에 한 군데. 뭔 얘기냐? 경기도에 서른다섯 군데가 있어요. 여러분이 혹시 서울에 사시거나 수도권에 사시죠? 여러분이 어느 지역에 사시든 여러분 집 앞에 아파트가 오백 세대만 들어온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여러분 집값 어떻게 돼 있어요? 난리 나죠. 근데 이것이 보편적으로 천 세대, 이천 세대, 삼천 세대 그럽니다. 그러면 신도시만 찾을 거예요? 아닙니다. 바로 허점이 어디 있냐면은 중소규모의 공공주택지구 마흔여섯 군데 중에서 아, 지금 아, 그, 저, 그 과천에 있는 과천 신도시까지 포함하면은 다 여섯 군데 빼버리면 마흔 군데가 수도권에 있어요. 그러한 지역을 제가 하나하나 이십 분마다 하나씩 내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그 내용을 할게요. 우선 제일 먼저 창릉 신도시를 왜 선정을 했냐? 자, 창릉, 왕숙, 계양, 대장, 그 다음에 교산. 바로 뭐냐면 다섯 개 신도시의 특징은 뭐냐면 대부분의 많은 신도시가 개발 제한 구역이라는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국책사업 해제죠. 해제해서 신도시를 만드는데 바로 그린벨트를 가장 많이 공부해야 될 지역이 창릉 신도시고, 창릉 신도시에서 발견, 전문가들도 발견 못하는 아주 새로운 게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샘플로 창릉 신도시에서 여러분들의 그 내용을 보여드리고, 앞으로 이와 같이 토지 아닌 부동산의 최고의 전문가라도 발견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발견해서 여러분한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창릉 신도시는 이백사십오, 이백오십만 평, 아, 보통 얘기하면 우리가 분당 신도시의 절반이죠. 오백오십만 평의 이제 절반 정도 수준이고 그러는데, 지난 시월 십오일 날 시월 사업 인정 고시다라고 그래가지고, 자, 여기에서 그 이제 대장지구 또 계양 또 그 다음에 하남 뭐 해가지고 어, 저 교산지구, 그 다음에 하다못해 왕릉 신도시까지 약 삼백사십만 평의 왕, 어, 왕숙 신도시까지 결정 고시를 했어요. 이제서부터 시작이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분양가 산정 기산이래요. 바로 시월 십오일 날로 지금 얘기한 이날서부터 사업을 시작한다. 이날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토지 보상을 해주마. 그런데 아, 고양 신도, 고양, 아, 고양시에 들어서는 창릉 신도시는 내년 상반기에 상반, 삼월경에 지구 지정 예정입니다. 요걸 이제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고, 다만 여기에서는 어떻게 나 삼만 팔천 호에 구만 명이다라고 그러는데, 이 구만 명이라고 그러는 거는, 자, 여러분들 저기 상주시라고 알죠? 상주시가 옛날에 십만 명이었습니다. 지금 근데 팔만 명대로 이제 구만 명의 턱걸이 오는 거로 알고 있는데, 이 같은 상주시 하나의 규모가 바로 뭐냐면 창릉지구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엄청난 사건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여러분에게 이제 그 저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에는 약 구조 사천억, 약 십조라고 우리는 돈이 들어가는데, 수도권에 어디냐면 서부권이에요. 서부권이라고 우리는 건 부천, 김포, 고양시의 토지 보상금인데, 요거는 제가 대충 요러한 수준으로 어 지금 얘기한 대로 보상금을 한번 산정을 해봤어요. 아, 혹시 이 내용을 갖다가 상당히 제 그 이제 골수 팬들이라고 그래야죠. 아, 팬들이 많으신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실 땐 항상 카메라를 준비하시든가, 아니면 이런 내용은 황막사라고 그래서 검색어를 다음에 가면은 황막사가 황사 막는 사람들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자료를 올려놓기도 하니까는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서 어, 내용을 검토하시면 되십니다. 자, 우선은 제일 먼저 아파트 보시러 오셨어요. 그럼 인터넷으로 가세요. 토지 보러 오셨어요. 그러면 중개업소에 가세요. 그러면 땅을 보시러 오셨습니까? 그러면은 박준호 교수의 이 유튜브를 이번서부터, 이제서부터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아주 최고의 가장 빠른 정보, 가장 정확한 정보, 나중에 이제 고속도로 같으면은 고속도로에서 나오는 인터체인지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 지방도로 만나죠. 요 지번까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알으셨어요? 이게 전국적으로 약 백오십 군데의 아이씨가 있어요. 인터체인지가 있죠. 이 인터체인지를 갖다 기준으로 놓고 났을 때 어느 지역이, 예를 들어서 새만금에서 나온다. 그러면 새만금에서 김제에서 나온다. 서김제에서 나온다. 그러면 앞으로 어느 쪽으로, 만경 쪽으로 어떻게 가고 어느 쪽으로 어떻게 될 건가, 이런 것까지 다 예측을 해드립니다. 여기에다 당연히 지번까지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확하고 가장 빠르고 가장 유익한 토지 정보로 여러분에게 다가서겠다라고 이런 얘기예요. 우선 창릉 신도시를 봤을 때 딱 세 개만 보면 돼요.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고 삼 번이 있어요. 여러분, 저희 신도시에 대한 유튜브가 아마 수십 개는 나올 것 같습니다. 거기에 그 전문가들하고 한번 이거하고 비교해 보세요. 나는 딱 세 개예요. 그런데 오늘이 내 강연은 날짜가 시월 십칠일인데 이 사이에 답사, 저는 제 제자들, 저희 대학이, 그 다음에 제 카페 회원들, 이런 사람들 모두 모시고 벌써 세 번이나 답사를 갔다 왔어요. 이 내용은 벌써 말씀을 드렸어요. 이건 뭐냐면은 앞으로 이제 유튜브에도 같이 공개를 해드리겠다 이거. 왜 일 번인가? 여러분들 요거 보셨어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얘기하는 다섯 개 신도시에서 자, 창릉, 대장, 그 다음에 계양, 그 다음에 교산, 그 다음에 왕숙, 아무 데를 가셔도 요렇게 빠진 지역이 없어요. 이게 뭡니까? 바로 이 지역이 일 번으로 집중 탐사할 지역이에요. 제가 제 제자들 데리고 요 지역 갔어요. 요 지역 가서 사람 하나 안 다닙니다. 이 지역에 평당 천만 원에 살 거야? 라고 물어봤어요. 저희 제자들 대부분들이 뭐 버스 보통 한 대로 가니까 한 삼십여 명 가면은 다 안 산대요. 그런데 이 땅 주인은 앞으로 오천만 원 일억을 계산하고 있는 게 이 땅 주인들이야. 이러한 허점을 잡아야 돼. 이것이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 번 지티엑스 노선 대곡역인데 지난 또 얘기하는 그저께인 시월 십오일 날 A 노선이죠. 어, 지금 파주에서 나가는 삼성역, 삼성, 저기 강남 삼성역까지 가는 그 지티엑스 A 노선에 대해서 토지 보상 공고가 나갔습니다. 그러면 이거에 의해서 어떻게 되냐? 벌써 저는 제 제자들에게 자, 여러분들, 자, 어디에서 대곡역에서는 지티엑스가 어떻게 쓰는지, 파주 운정신도시에서 어느 지역에서 어디가 출구인지 벌써 다 가르쳐 드렸어요. 벌써 이틀 전에 가르쳐 줬어요. 바로 이젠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릴게요. 알겠어요? 가장 많은 것이 이제 또 연신내역이에요. 연신내역에서는 어떻게 출구가 나올 건가? 그러면서 이것이 삼 기 창릉 신도시하고 어떤, 여기 나오죠? 어떤 관계? 이걸 세 번째로 찾은 거예요. 그래서 봐보냐, 이 안에 이거 분석해서 뭐 할 거예요? 여러분들 아파트 사실 거예요? 그때 가시면 돼요.
삼 년, 사 년 후에 분양을 할 때 그때 찾으시면 돼요. 다만 이거에 의해서 주변에 미치는 집값, 땅값에 대해서 어떻게 영향을 미친가 이거를 분석을 갖다 하셔야 되죠. 그래서 건물하고 땅하고 내용이 다르다 이런 게 분석 내용이. 자, 그 다음에 첫째, 창릉 신도시 요 모양을 보셨냐. 요게 자, 그린벨트를 해제하는 거는 그린벨트를 해제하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땅 네 가지뿐이 없어요. 첫째, 국책사업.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방, 그러니까 지역 현안 사업이라고 그래요. 세 번째는 보통 얘기하는 마을 경비 사업이다. 우리는 집단 취락지구 들어보셨죠? 우선해제 마을. 네 번째가 이게 뭐냐면은 단절된 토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단절된 토지 지금도 그린벨트 해제해주고 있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요거는 개별적인, 네 번째는 개별적인 땅이기 때문에 세 번째에서 국책사업이 뭐냐? 이번에 창릉 신도시, 또 계양 신도시, 대장 신도시, 그 다음에 왕숙 신도시, 교산 신도시, 이거 그린벨트, 이게 국책사업이에요. 근데 혹시 여러분들 대장지구, 대곡역에 있는 대곡지구 들어본 적 있으세요? 대장지구는 안대장이 있고 밖에 대장이 있어요. 밖에 대장지구가 이번에 대장지구예요. 아셨어요? 그 안대장이라는 건 어디에 있냐? 환지사업으로 추진을 했었던 거예요. 이거는 그린벨트 강의를 할 때 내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린벨트는 지금으로부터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천 년 되기 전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얼마가 됩니까? 이십 년 전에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책을 쓴 사람, 나중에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린벨트에 대해서는 지금 얘기한 대로 환하게 내용을 하고 있는데 바로 이 지역이 해제가 아니고 이 지역은 재척지구예요. 자, 여기 화전역이라고 여기 나와 있는데 이거는 도면이 잘못 나왔어요. 화전역이 여기에 있습니다. 화전역이 여기에 있어요. 요 지점에 있어요. 화전역에서 지금 우측으로 들어가면은 자, 많이 아시는 여기가 삼십사 단 예비사단 정문 앞입니다. 여기에 땅 갖고 있는 사람 이제는 어떻게 되냐? 평생 손에다가 물 안 묻히고 구두에다 흙 안 묻힌다라고 그러죠. 이러한 신분으로 나갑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땅 천만 원에 안 팝니다. 이천만 원에도 나 같으면 안 팝니다. 삼천만 원 그러면 조금 생각해 볼 것 같습니다. 사천만 원이나 오천만 원 준다라고 그런다면 그때는 더 좀 깊게 생각. 백 평이면 얼마인 줄 아세요? 오십억이야. 삼천만 원 준대도 삼십억이야. 알으셨어요? 이게 이 지역이에요. 이 지역이 무슨 지역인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이것이 옛날 그린벨트에서 어떻게 됩니까? 우선 해제 마을로 들어가서 해제된 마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저기 개발 제한 구역이라 우리는 그린벨트가 아닙니다. 여기는 뭐예요? 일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야. 자, 이와 같은 창릉 신도시 안에 정 가운데 들어가 있어. 이게 알박이지 뭐예요. 이게 신도시 알박이에요. 신도시 알박이는 지금 얘기하는 그 공공주택지구에서 이렇게 가운데 알박이는 저는 처음 봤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그래서 이게 나오자마자 벌써 세 번이나 답사를 갔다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얘기한 대로 요거는 일 번 얘기니까 이제 계속 해야 되고, 바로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오 번에서 자, 정부에서 지금 그 창릉 신도시를 발표했을 때 여기서 찍은 사진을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딘가. 자, 여기 도면을 한번 봐봐요. 도면 봐보면은 자, 이 신도시에서 아이 정 가운데 들어가 있어. 여기가 지금 얘기한 화정역이에요. 화정역에 있는 이 지역, 이 지역도 재척지구, 빠, 빼진 지역이에요. 그러면 이 지역 앞에 그림, 아, 저, 신도시가 들어가, 인구 십만 명짜리 신도시가 들어가. 이 동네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이 이 지역 안에 어디로 지하철 들어가고 어디로 지티엑스 들어가고 어디로 고양선 생기고 다 신경 쓸 거 없어요. 그거는 <laughs> 괜히 유튜브 방송이나 하고 뭐고 그런 사람들 분석해요. 이런 걸 놓고 분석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봐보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봐보면 이겁니다. 이게 삼십, 아까 오 번 얘기했죠? 삼십사 단 정문 앞이야 이게. 일로 많이 들어가 보신 분들, 지나가 보시면 예비사단 아시죠? 이 정문 앞입니다. 다시 한번 전으로 돌아가 봐요. 자, 오 번 아니에요, 오 번. 오 번에서 일로 방향으로 놓고 찍은 거 아니에요. 이것이 지금 얘기한 대로 어떻게 되냐. 이 지역이다 이거예요. 이 지역, 여러분 삼십사 단 정문 앞에 가면 집들이 몇 채 있어. 자, 주변은 이제 신도시 십만 명의 정 가운데 들어가 있어. 이 땅을 여러분 천만 원에 파실 거예요. 이제 이런 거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강남의 아파트 하나도 안 부럽습니다. 거기에서 지금도 그냥 을씨년스러워요. 거기 사는 사람들 강남 아파트 하나도 안 부럽습니다. 그것이 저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게 바로 뭐냐면 집단 취락지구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이게 뭐냐면은 저거 같이 생겼죠? 그, 그 뭡니까? 저기 바다에 사는 그 말인가? 그 뭐예요? 그, 그, 저, 도룡뇽이도 아니고 그 해마, 해마.
자, 봐보세요. 해마처럼 생겼잖아요. 여기가 바로 뭐냐면은 화전역에 이렇게 돼 있대. 여기가 삼십사 단이에요. 이거 이 앞에 있는 조상을 잘 만난 사람들입니다. 아시겠어요? 이쪽 지역에 자 여기 주유소도 있고 뭐 이거 뭐 아주 완전히 초대박 나신 분들이에요. 이러한 거를 처음서부터 계속해서 알고 여러분이 분석을 하자라고 우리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뭐냐면 집단 취락지구, 우선해제, 대규모 마을, 국책공고, 이것이 이제 향동지구예요. 이 향동지구는 사실은 국책사업이 아닙니다. 아, 국책사업입니다. 이거는 향동지구는. 미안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대곡 역세권 개발 계획이 있죠. 이런 거는 지역 현안 사업에 나중에 그린벨트 강의할 때 자세하게 여러분한테 다 설명을 드릴게요. 둘째, 창릉신도시는 꼭 땅으로 보시면 지티엑스 이제 대곡역을 알아야 돼요. 자, 여기가 지금 얘기하는 어디입니까? 아, 창릉 신도시예요. 가서 대곡역이 있고 이게 교외선이에요. 알겠어요? 교외선입니다. 아, 저 교외선이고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여기에서 이제 또 뭐가 나오냐면은 아, 그 지금 이렇게 해서 철도로 해서 고양선 나오면서 이 대곡역이 어디냐면은 이것이 소사로 이어집니다. 이게 소사로 해가지고 안산시로 해가지고 저기 홍성으로 해가지고 서해안선으로 나가게끔 돼 있는 거예요. 이 대곡역이라고 그러는 건 간단하게 하면은 원래 우리는 교차로를 사거리라고 그러죠. 철도와 철도가 만나는 걸 신호장역이라고 그래요. 이게 사거리역이에요. 여기에다가 고양시에서 그냥 놔두겠어요. 육십만 평을 개발을 하겠다라고 그래요. 이게 대곡 신도시 개발계획. 그러면 그걸 어떻게 돼? 그 주변에 제이의 삼십사 단, 제이의 화전역이 있냐 없냐? 있습니다. 그걸 찾아내라 이거예요. 그게 땅 보는 방법이에요. 그것이 자 여기 대곡역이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지나가냐면 요렇게 해서 지티엑스가 지나갑니다. 지티엑스 역사가 여기 생깁니다. 그럼 이 마을 여기가 대정역에 이게 교외선입니다. 이 마을들은 그린벨트에서 제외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고양시에서 개발계획을 대곡역세권 개발계획이라고 그랬죠. 여기에서도 이 마을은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마을을 어떻게 해야 돼? 경매가 나오거나 뭐 나오거나, 사실은 대정역 앞에 있는 경매 물건 나온 거 이미 얘기를 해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저희 회원들이 여기에는 답사도 하고 해서 물건을 잡았습니다. 바로 뭐냐면 그때 잡은 게 오백만 원이야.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대정역 역사 앞에요. 이제 뭐냐면은 순환선인 교외선이 돌게 되면은 이제는 평당 오백만 원짜리 정문 앞에 잡았으면은 얼마 될까요? 이거는 지금 얘기하는 환지도 아니고 구획정리 <laughs> 환지도 아니고 나중에 나중에 도시개발 사업으로 환지로 이제 가겠죠. 그러나 제자리 환지가 원칙이에요. 이런 경우에. 왜 그러냐? 이런 환지를 받았을 때는 이제 지금 얘기한 도시계획 사업인데 요것도 나중에 환지에 대해서도 수많은 강의가 있는데 제일 정확하고 자신 있게 여러분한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바로 이러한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봐보면은 이게 대곡역 역세권에 바로 뭐냐면 집단 취락지구 이쪽이 제외지역이에요. 아까 삼십사 단 정문 앞, 다음에 화전역 주변에 있는 것처럼 이것이에요. 그래서 이쪽 지역에는 약 오십사만 평 가지고 이거는 고양시에서 추진을 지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됐어요. 그 다음에 아, 예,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이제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서울로 가는 진출입 지역이에요. 이게 바로 지티엑스의 어디냐면 연신내역이에요. 그 다음에 이게 응암역 지나서 새절역이에요. 이제 이 라인이 한번 방송을 해드렸을 거예요. 이 라인이 완전히 상업적인 라인이 됩니다. 왜냐? 이 뒤에는 고양시, 파주 신도시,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인구 십만 명이 몰려들 지역이 바로 이 서울로 향하는 이 지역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걸 미리 예측하고 여러분들이 투자에 응하시면 되시죠. 이것이 바로 연신내역의 출입구입니다. 연신내역의 출입구인데 연신내역의 여기 출입구는 나중에 요 도면에만 요렇게 나와 있고 그런데 요걸 아까 얘기한 황막사 카페에 가시면은 돼 있어요. 여기 연신내역에 하시면은 여기 신호등 있는 사람들이 쓰는 지역 삼거리 땅이 있어요. 공원 만들어 놓은 거. 그 일대에서 역사 출입구가 전부 나옵니다. 이것이 이틀 전인 십오일 날 결정고시가 됐어요. 아니었어요? 시월 십오일 날 결정고시가 됐으니까 이것이 여러분 잘 아시는 내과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등산들 가는 그 길이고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어, 현재 여러분들 앞으로 이같이 짧은 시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박준호 교수의 유튜브는 유튜브 검색을 할 때 유튜브에서 박준호 교수라고 치시면은 뜨게 됩니다. 자, 오늘 첫 강의서부터 해놨는데 다음 편에는 이제 그 주변에 있는 또 다른 신도시로 해서, 어, 어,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